초콜로 양재역 근처에서 여기 동탄 <clears throat> 화성시 송동 쪽에 왔고 거의 한 시간 만에 잡았죠. 그러니까 토요일 날은 제가 서울에서 스타트를 잘 안 하는데 늦게 나와가지고 서초역부터 자전거 투어 해가지고 서초 찍고 뱅뱅 사거리 찍고 양재, 매봉 다 거쳐가지고 초콜 잡았고, 가격은 뭐 잘 주셨어요. 벤츠 손님. 기사님 체크. 요 기사님들 없고요. 근처에 한 스무 명 되나? 콜 리스트 체크. 십 킬로미터 반경에 세 개. <coughs> 저는 아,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고, 토요일 날은 랜덤으로 떠가지고 아파트에서 뜰 수도 있고 먹자에서 뜰 수도 있고 랜덤이라서 오늘은 회사 출근 안 한다니까 반교동은 제끼고 그냥 자전거 타고 저기로 쭉 갈게요. 저 동탄 먹자까지. 키로수가 버스는 됐고 삼 점 삼 킬로미터니까 십삼 분이면 가거든요. 동탄역 근처에서 동탄역 근처에서 여기 손님들 찬스나이트 가는 손님들하고 찬스나이트 주차장 꽉 차가지고 근처에 다른 데 주차해드렸고 그냥 불법 주차했어요. 그 주차 자리 없어가지고 완료. 단가 잘 주셨고 이십 분 컷인데 역시 인계동이 짱이네요. 사람이 <laughs> 엄청 많아요. 기삼 체크.
기사님들 굉장히 많고요. 콜 체크. 오 킬로미터만, 십 킬로미터에 이 정도? 오 킬로미터만 올게요. 오 킬로미터에 두 개? 오 킬로미터에 두 개. 일로 가야 되나? 공원. 콜 좀 잘 골라서 나가볼게요. 콜이 없어요, 일단. 어제 대리를 워낙 많이 불렀, 불렀어가지고 오늘 콜이 별로 없고, 어, 저는 내려가는 건 싹 뺐어요. 오산, 오산 화성 빼버렸어요, 아예. 올라가는 것만 다 위로만 맞춰놓고 올라가는 것만 잡아볼게요. 기사님들 엄청 많아요. 이거 봐요. 이렇게 많아요. 인계동에서 아, 처음에 상동 못 잡고, 어, 가고 <clears throat> 내려가는 거는 다 제끼니까 갈 만한 게 없고 맞춤콜 들어와서 왔어요. 여기 어디냐면 보정동 카페거리예요. 카페거리 그 고가 밑에 주차장 삼만 이천 원 받았고요. 맞춤콜. 여기네, 박스네.
여기선 잠깐만 대기하고 그냥 저거 킥보드 자전거 타고 나갈게요. 여기 대기할, 오늘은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대기를 못 하겠네요. 용인 여기 수지구청에서 뭐 한 십 분 이내로 운행하는 건데 단가를 잘 주셨어요. 여기 위치가 나, 그렇게 나쁜 데가 아니고 다시 저기로 가면 되거든요. 여기 왔고, 여기 뭐 고급 빌라 주택 단지 같은데, 여기 옆 저기 수지 이마트인가? 아까 이마트 본 것 같은데 신봉 파출소 옆이네요. 완료. 땡큐 콜입니다. 이거는 좋아요. 기사님들 체크. 기사님들 저쪽에 성북역 쪽에 좀 계시고, 콜 체크. 콜은 별로 없어. 십 킬로미터에 두 개. 빠르게 킥보드가 있었거든요. 킥보드 같은 거. 킥보드 타고 빠르게 다시 수지구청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. 콜 수요. 아, 보정이 빨가네. 아까 보정동에 똥만 있어가지고 그냥 수지구청 넘어왔거든요. 일단 프로그램 다 전부 다 켜가지고 지금 네 콜밖에 못 탔어요. 오늘 저기 인계동에서 엄청 죽어가지고 십만 원 딱 찍었네. 프로그램 전부 다 켜고 빠르게 가볼게요. 빠르게 저 이제 좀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저까지. 저기 미금까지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안. 수지구청 외식타운에서 여기 행신동 왔고, 자전거 타고 미금역으로 나가, 나가다가 수지 외식타운 그 주차장에서 왔습니다. 여기 행신동. 단가 뭐 오늘 콜 없는 날 치고 괜찮게 왔고, 완료.
한 시간 정도, 오십 분 정도 운행한 것 같아요. 차가 없어서 막히지도 않고 좋아요. 어, 배정권 생겼네. 배정권이 별로 없었는데 이 정도면 좀 여유가 있죠. 기사님들 체크. 합정. 어, 행신 박스네, 박스. 콜 리스트 체크. 지금 십 킬로미터고 이십 킬로미터. 이십 킬로미터 서울, 인천. 콜이 없네요. 라페스타 떨어졌으면 좀 대기를 해볼 텐데 뭐 행신동은 늦은 시간에 콜이 없어요. 화장실 좀 가야 되는데.